혹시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쳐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려고 누웠는데 종아리가 딱딱하게 뭉치고 발가락이 꼬여서 깨물고 싶은 고통. 그때마다 주변에서 마그네슘 좀 먹어라 라는 말 수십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먹는데도 왜 여전히 밤마다 손끝이 찌릿찌릿하고 눈밑은 파르르 떨리는 걸까요? 이 문제는 단순히 마그네슘 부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여러분이 매일 챙겨 먹는 그 마그네슘이 절반 이상은 그냥 몸 밖으로 흘러나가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끝까지 보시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단언컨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마그네슘의 효과를 10배 이상 높이는 단 하나의 타이밍과 흡수율이 완전히 다른 세 가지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을 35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수많은 분들이 돈과 시간을 들여 영양제를 챙겨 먹으면서도 제대로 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좌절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마그네슘 복용의 골든타임이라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단잠을 자고 근육통 없는 개운한 아침을 맞이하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마그네슘이 좋다 좋다 하는데 정확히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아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사실 전기로 움직입니다. 심장이 뛰고 근육이 수축하고 신경이 자극을 전달하는 이 모든 과정이 미세한 전기 신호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이 전기가 제대로 흐르려면 도선이 필요합니다. 그 도선, 그 스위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이완 스위치, 릴렉스 스위치입니다. 근육이 수축했다면 마그네슘이 들어가서 이완시켜야 합니다. 신경이 흥분했다면 마그네슘이 진정시켜야 하죠. 한마디로 마그네슘이 없으면 몸이 제대로 켜지지도 꺼지지도 못하는 겁니다. 가장 흔한 예가 바로 다리 경련, 즉 쥐가 나는 현상입니다. 근육은 수축은 했는데 풀리지를 못하고 딱딱하게 뭉쳐버린 거예요. 그때 느껴지는 고통은 정말 참기 힘들죠. 손발이 찌릿찌릿 저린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경이 계속 긴장하고 흥분해 있는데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그 긴장을 풀어주지 못하는 겁니다. 마그네슘은 긴장된 신경을 풀고 딱딱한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온몸이 마치 딱딱한 갑옷을 입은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마그네슘이 부족할 때 몸이 보내는 신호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얼마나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첫 번째, 다리에 쥐가 잘 납니다. 특히 새벽에 자다가 다리나 발가락에 쥐가 나는 분들, 이건 거의 90% 이상 마그네슘 부족입니다. 근육이 밤새 이완되지 못하고 강제로 수축하는 거죠. 손발이 찌릿찌릿 저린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경이 계속 긴장하고 흥분해 있는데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그 긴장을 풀어주지 못하는 겁니다. 찌릿찌릿한 느낌, 신경이 흥분한 상태라는 뜻이에요. 세 번째는 불면증이나 얕은 잠. 몸이 긴장된 채로 잠들려고 하니까 깊은 수면 단계인 slow wave sleep에 들지 못하고 새벽에 자주 깨게 되죠. 네 번째는 심장이 두근거리고 아프라합니다. 심장 근육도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데 마그네슘이 없으면 이 박자가 틀어지면서 부정맥이나 가슴 두근거림을 유발합니다. 다섯 번째는 만성 피로감이 심합니다. 아무리 자도 피곤한 이유? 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 즉 ATP 생성에 마그네슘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 없이는 에너지 공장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거죠. 여섯 번째는 두통과 편두통이 자주 발생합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주는 역할도 하는데 부족하면 뇌혈관이 수축과 확장을 반복하며 통증을 유발합니다. 일곱 번째는 눈밑이 자꾸 떨립니다. 가장 흔한 신호죠. 작은 근육이 제멋대로 움직이는 것, 이건 역시 전기 신호의 불균형 때문입니다. 참고로 이 중 하나라도 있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마그네슘이 부족할까요? 나는 밥 잘 챙겨 먹는데 라고 생각하시죠? 문제는 먹는 양보다 잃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증상이 심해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몸속 마그네슘 저장량이 해마다 줄어드는 데다가 우리가 의식하지 않는 생활 습관들이 마그네슘을 쉴 새 없이 훔쳐가고 있습니다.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아요. 어떤 습관들이 마그네슘을 훔쳐가는 걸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마그네슘 도둑 5인방입니다. 첫 번째 도둑은 커피입니다. 아침에 커피 한두 잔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세네 잔 이상을 넘어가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강력한 이뇨작용을 하죠. 소변을 자주 보게 하는데 이때 몸속의 수분과 함께 귀한 마그네슘까지 섞여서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커피를 달고 사는 분들일수록 근육 경련이나 손발 저림이 더 잘 생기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고혈압 때문에 이뇨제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약은 몸의 수분을 줄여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하지만 이때 마그네슘도 같이 내보냅니다. 약을 잘 챙겨 먹는데 왜 자꾸 다리에 쥐가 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도둑은 술과 탄산음료입니다.
술을 마시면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마그네슘을 엄청나게 소비합니다. 알코올이 마그네슘 흡수 자체도 방해하죠. 그래서 술을 자주 마신 다음 날은 온몸이 뻐근하고 피곤하며 숙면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몸이 이완되지 못하고 긴장 상태로 잠들기 때문입니다. 탄산음료도 비슷합니다. 짜릿한 청량감 뒤에는 인산이라는 성분이 숨어 있는데 이 인산이 마그네슘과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하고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식사 후 습관처럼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은 마그네슘을 섭취하는 대신 버리는 습관과 같습니다. 세 번째 도둑은 만성 스트레스와 고혈당입니다. 스트레스는 마그네슘을 태워버리는 불쏘시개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자동으로 긴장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때 아드레날린 같은 긴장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을 만드는 과정과 근육의 긴장을 유지하는 데 마그네슘이 엄청나게 소비됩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걱정이 많을 때마다 몸속 마그네슘은 마치 촛불처럼 빠르게 타들어가는 겁니다. 요즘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몸이 이상하게 피곤해요 라고 느끼는 분들은 정신적인 피로가 마그네슘을 다 태워버린 겁니다. 또한 고혈당도 도둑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신장에서 포도당을 소변으로 내보낼 때 마그네슘도 함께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분들은 마그네슘 결핍이 훨씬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도둑은 잘못된 조리 과정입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건강하게 먹는다고 하는 조리 방식도 마그네슘을 훔쳐갑니다. 채소를 삶거나 오래 데치면 마그네슘의 절반 이상이 물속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즉 아무리 좋은 유기농 채소를 사와도 조리 방식 하나로 영양의 절반을 날리는 거예요. 가능한 한 볶거나 쪄서 먹는 것이 마그네슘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도둑은 장 건강 악화. 마그네슘은 위와 장에서 흡수됩니다. 그런데 장이 민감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처럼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흡수율 자체가 떨어집니다. 또 만성적인 위산 부족도 문제입니다. 위산이 충분해야 마그네슘이 이온화되어 장에서 흡수되기 쉬운 형태로 변하는데 위산이 부족하면 흡수될 준비조차 안 되는 거죠. 결국 매일 조금씩 이렇게 새나가다 보니 우리 몸은 늘 마그네슘 결핍 상태가 되는 겁니다. 혹시 이 5가지 도둑 중 여러분에게 해당하는 습관이 있다면 지금 바로 개선하셔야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이제 제가 진료실에서 겪었던 한 환자분의 사례를 통해 마그네슘 타이밍의 중요성을 생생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50대 후반의 남성 김정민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김정민님은 대기업 임원으로 은퇴 후에도 여러 자문 업무를 맡아 정신없이 바쁘게 사셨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블랙커피 2잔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점심은 늘 급하게, 저녁에는 업무상 술자리가 잦았습니다. 몇 년 전부터 김님은 말 못할 고통에 시달리고 계셨어요.
선생님, 정말 미치겠습니다. 밤마다 다리에 누가 잡아당기는 것처럼 저리고 쥐가 나요. 자다가 악 소리를 지르면서 깨는데 아내가 옆에서 놀랄 정도예요. 아침에는 눈밑이 파르르 떨리는데 사람들이 저보고 피곤해 보인다고 합니다. 마그네슘이 좋다길래 아침 식후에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는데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거 혹시 큰 병 아닌가요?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부터 김정민님의 표정에는 만성적인 피로와 불안감이 역력했습니다. 얕은 잠 때문에 다크서클이 짙었고 앉아 계시는 동안에도 다리를 가만히 두지 못하고 계속 움직이셨죠. 이른바 하지 불안 증후군, 즉 근육 경련과 만성 피로의 전형적인 증세였습니다. 김정민님은 매일 아침 고함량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저는 김정민님께 마그네슘 복용의 시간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김정민님, 마그네슘을 아침에 드신다고 했죠. 그 타이밍이 문제입니다. 마그네슘은 아침에 드시면 흡수율이 떨어지고 몸이 긴장 상태인 낮 시간에는 활용되지 못하고 소변으로 그냥 흘러나갑니다. 게다가 김정민님은 매일 아침 커피를 2잔씩 드시죠. 그게 흡수된 마그네슘마저 싹 씻어내버리는 거예요. 김정민님 몸은 사실상 마그네슘 섭취 제로 상태입니다.
김정민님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아니, 약국에서 식후에 먹으라고 해서, 그리고 이걸 3년이나 먹었는데 소용이 없었다는 말씀이신가요? 저는 김정민님께 처방을 바꿔드렸습니다. 일단 마그네슘 형태 변경했습니다. 흡수율이 낮은 산화 마그네슘 대신 신경 안정 효과가 탁월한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으로 변경했습니다. 두 번째, 복용 시간 변경했습니다. 아침 식후 대신 저녁 식사 후 2시간 뒤, 즉 밤 9시 30분으로 고정했어요. 세 번째, 생활 습관 교정했습니다. 저녁 7시 이후 커피 금지, 취침 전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대체했습니다. 3주 후 김정민 님이 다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하게도 밤에 쥐가 안 납니다. 지난 3년 동안 그렇게 괴롭히던 통증이 사라졌어요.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이틀째부터 다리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더니 3주째인 지금은 한 번도 쥐가 안 났습니다. 눈 밑 떨림도 완전히 사라졌고요. 가장 좋은 건 밤에 깊이 잠들어서 아침에 몸이 정말 가볍다는 겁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로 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김님의 사례에서 보듯이 마그네슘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약의 힘을 결정하는 영양소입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왜 마그네슘은 저녁에 먹어야 효과가 10배 이상 높아지는 걸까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리듬, 즉 일주기 리듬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낮과 밤, 우리가 깨어있을 때와 잠잘 때 몸이 작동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낮 시간은 교감신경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몸은 긴장하고 심장은 빨리 뛰고 근육은 수축하며 에너지를 쓰는 모드입니다. 이때 마그네슘을 먹으면 몸은 이완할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쓰이지 않고 그냥 배출돼 버립니다. 밤 시간은 부교감 신경이 작동합니다. 바로 이완과 회복의 신경이죠. 몸은 휴식 모드로 전환되고 근육은 풀리고 신경은 안정돼야 합니다. 마그네슘이 진정한 효과를 발휘할 때는 몸이 긴장을 풀 준비가 되었을 때입니다. 그 시간이 언제냐면 바로 저녁 9시에서 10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몸이 슬슬 휴식 모드로 전환되는 골든타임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근육과 신경의 긴장을 풀기 시작하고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하는 시점이죠. 이때 마그네슘이 들어가면 멜라토닌 합성을 도와주고 근육과 신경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수면의 질을 극적으로 높여줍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도 밤에 마그네슘을 복용한 그룹이 낮에 복용한 그룹보다 흡수율이 2배 이상 높았고 숙면 시간이 길어졌고 새벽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몇 시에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일단 시간은 저녁 식후 1, 2시간 뒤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몸이 휴식 모드로 진입하는 밤 10시 반쯤에 맞춰 흡수가 되도록 하는 전략입니다. 수면 직전인 밤 11시 이후에 먹는 것은 피하세요. 이뇨작용 때문에 새벽에 화장실에 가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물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 또는 따뜻한 물과 함께 드세요. 찬물은 소화기계 긴장을 유발하고 흡수율을 떨어뜨립니다. 세 번째, 꾸준함. 매일 같은 시간대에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몸이 아, 이제 이 시간에 마그네슘 들어오는구나 하고 알아서 흡수 리듬을 만들게 됩니다. 마그네슘의 베스트 프렌드와 피해야 하는 조합은 뭘까요?
베스트 프렌드는 비타민 B6와 함께 드세요. 비타민 B6는 마그네슘을 세포 안으로 데려가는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멜라토닌 합성을 촉진해 숙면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제품 포장지에 비타민 B6가 같이 들어있다면 좋은 조합입니다. 피해야 하는 조합은 철분제나 고함량 칼슘제와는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이 미네랄들은 서로 흡수 통로를 두고 경쟁하기 때문에 흡수율을 방해합니다. 시간을 최소 2시간 이상 띄어서 드셔야 합니다. 철분제는 아침, 마그네슘은 저녁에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대에는 커피나 녹차와 같은 카페인 음료는 반드시 피하세요. 카페인은 흡수를 방해하고 배출을 촉진합니다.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로 대체하세요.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한때 극심한 스트레스와 야근 때문에 심장이 자주 두근거리고 잠을 깊이 못 잤어요. 그때 내과 전문의임에도 불구하고 제 몸의 문제를 몰랐고 그냥 피로를 커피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아침에 고함량 마그네슘을 먹어봤지만 아무 효과가 없었어요. 제가 직접 복용 시간을 밤 9시 30분으로 바꾸고 형태를 글리시네이트로 바꾼 지 일주일 만에 가슴 두근거림이 사라지고 밤에 푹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몸도 똑같이 반응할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영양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다고 느껴보신 적 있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것이 바로 타이밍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시중에는 마그네슘 제품이 정말 많습니다. 산화 마그네슘, 시트레이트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이름도 어렵죠. 이들은 다 마그네슘이지만 옆에 붙어 있는 짝꿍 성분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짝꿍이 바로 흡수율과 부작용을 결정합니다. 산화 마그네슘의 특징은 가장 흔하고 값이 싸고 마그네슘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문제점은 흡수율이 3%에서 4%밖에 안 됩니다. 100을 먹으면 96은 그냥 배출된다는 뜻입니다. 장점은 흡수되지 않고 장 안에 남아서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변비를 부드럽게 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추천 대상은 변비가 심한 분들에겐 좋습니다. 하지만 영양 보충 목적이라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위가 약하거나 위암이 있는 분들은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시트레이트 마그네슘의 특징은 산화형보다 한 단계 발전된 형태죠. 구연산, 즉 레몬의 신맛 성분입니다. 장점은 흡수율이 약 30%에서 40% 정도로 크게 높아집니다. 몸의 부담이 적고 특히 위산이 적은 분들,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어듭니다. 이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산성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흡수되기 때문이죠.
효과는 위가 편안하고 변을 부드럽게 하는 효과도 살짝 남아 있습니다. 추천 대상은 흡수율과 가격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찾는 분들, 그리고 가벼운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의 특징은 프리미엄 형태입니다. 글리신이라는 아미노산과 결합한 형태죠. 장점은 흡수율이 80% 이상으로 가장 높습니다. 게다가 짝꿍인 글리신은 뇌를 안정시키는 신경 안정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마그네슘을 드시면 몸이 부드럽게 이완되고 심장이 편안해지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수면형 또는 신경 안정형 마그네슘이라고 부릅니다. 추천 대상은 불면증, 심한 근육경련, 불안감이 심한 분들. 가격은 비싸지만 효과 면에서는 가장 확실합니다. 속이 불편할 걱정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제품마다 함량이 다르므로 성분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마그네슘은 영양제로만 채워야 할까요? 아닙니다. 음식으로 채울 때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약보다 음식. 마그네슘을 듬뿍 채우는 최고의 음식 5가지 말씀드릴게요. 영양제도 좋지만 가능하면 음식으로 채우는 마그네슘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음식 속 마그네슘은 다른 영양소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흡수되기 때문에 몸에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사용되거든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알려드리는 마그네슘 슈퍼푸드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금치는 마그네슘의 여왕입니다. 효능은 한 줌, 약 100g만 먹어도 하루 필요량의 20% 이상을 채울 수 있습니다. 시금치 속 마그네슘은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함께 들어있는 엽산, 칼륨, 철분이 시너지 효과를 내죠. 섭취 팁은 끓는 물에 오래 데치면 마그네슘의 절반이 빠져나갑니다. 가능한 한 살짝 데치거나 올리브유에 볶아 드세요. 올리브유의 지방 성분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 아몬드는 최고의 저녁 간식입니다. 효능은 한 줌, 약 20알에 마그네슘 약 80mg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이 함께 들어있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섭취 팁은 소금이 들어간 구운 아몬드는 피하세요. 소금이 많으면 마그네슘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생 아몬드나 무염 아몬드를 드세요. 저녁에 다크 초콜릿과 함께 드시면 최고의 이완 간식이 됩니다. 세 번째, 검은 콩과 두유는 아침의 균형입니다.
효능은 검은 콩은 단백질과 마그네슘이 모두 풍부합니다. 밥 한 공기 분량에 약 150mg이 들어있어요. 식물성 단백질과 함께 섭취되므로 흡수율이 높습니다. 두유 한 컵에도 마그네슘 약 50mg이 들어있습니다. 섭취 팁은 아침에 무가당 검은 콩두유 한 잔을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몸의 전해질 균형이 좋아지고 아침 피로가 덜합니다. 네 번째, 바나나는 밤의 평화입니다. 효능은 마그네슘과 함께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근육 경련과 다리 쥐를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은 운동 후나 밤에 다리가 자주 쥐나는 분들은 저녁 식후 바나나 반 개만 드셔도 좋습니다. 바나나 속 트립토판은 수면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합성을 도와 수면의 질도 높여줍니다. 제가 늘 환자분들께 권하는 조합입니다. 다섯 번째, 다크 초콜릿, 달콤한 비밀. 효능은 놀랍게도 카카오 70% 이상인 다크 초콜릿은 마그네슘의 보고입니다. 20g 조각 하나로 마그네슘 약 60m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플라바놀 덕분에 혈관이 부드럽게 열리고 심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섭취 팁은 간식으로 다크 초콜릿 두 조각과 아몬드 한 줌을 함께 드세요. 스트레스로 신경이 곤두섰을 때 먹으면 신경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완벽한 하루 루틴, 마그네슘을 최대로 활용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제 마그네슘 영양제와 음식을 하루 종일 어떻게 섞어 먹으면 좋을지 완벽한 하루 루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루틴대로 하시면 하루 총 마그네슘 400mg을 안정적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아침 7시에서 8시에 무가당 두유 한 잔과 바나나 반 개로 에너지 충전하고 마그네슘 자연 보충하세요. 커피는 마그네슘 복용 최소 2시간 이후에 드세요. 점심 12시에서 1시에 시금치나물과 검은 콩밥 드세요. 하루 필요량의 절반 채우고 혈압과 근육 안정에 기여합니다. 오후 간식 3시에서 4시에 무염 아몬드 한 줌과 다크 초콜릿 두 조각 드세요. 스트레스로 인한 마그네슘 소모 방지 및 신경 이완에 좋습니다. 저녁 8시에서 9시에 따뜻한 물 한 잔 드세요. 몸의 긴장을 풀 준비 시작입니다. 골든타임, 밤 9시에서 10시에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200mg 드세요. 흡수율 10배 높이는 핵심 타이밍입니다. 숙면 유도, 근육 경련 방지에 좋아요. 가장 마지막에 드세요. 이 루틴을 2, 3주만 지켜보세요. 밤에 쥐나는 빈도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아침에 다리 무게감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자다가 깨는 횟수도 줄어들고 온몸에 퍼져 있던 뻣뻣함이 사라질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마그네슘은 단순히 영양제 하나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일상 속의 작은 노력들이 마그네슘을 지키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 흡수율을 높이는 생활 팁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스트레칭을 자주 하세요. 1시간에 한 번씩 가볍게 목을 돌리거나 기지개를 켜는 것만으로도 긴장된 근육의 마그네슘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마그네슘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효율이 떨어집니다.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세 번째, 깊게 천천히 숨 쉬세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자 마그네슘 최대의 도둑입니다. 마음이 힘들 때일수록 의식적으로 복식 호흡을 하며 숨을 깊게 천천히 쉬어보세요. 교감신경의 긴장을 낮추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마그네슘이 제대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결론은 마그네슘은 단순히 눈밑 떨림을 멈추는 영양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이완의 미네랄입니다. 밤마다 쥐가 나거나 손발이 저린다면 몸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작은 신호입니다. 이제 좀 쉬게 해달라는 간절한 신호죠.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를 세 줄로 요약해드립니다. 첫 번째, 마그네슘은 밤 9시에서 10시에 몸이 이완 모드로 전환될 때 먹어야 흡수율이 2배 이상 높아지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흡수율이 낮은 산화 마그네슘 대신 근육경련과 불면증에는 글리시네이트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커피, 술, 스트레스는 마그네슘을 훔쳐가는 도둑입니다. 줄이거나 복용 시간을 띄워 마그네슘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저녁 골든타임에 마그네슘 한 알, 하루 한 줌의 아몬드와 바나나 반 개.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몸의 리듬을 되살리고 평화로운 밤을 만들어줄 겁니다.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바로 이런 작은 습관의 반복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마디 댓글이 다른 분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 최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